내 이름은 동지로. 드디어 이 세계에 도착을 했다. 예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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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저건 누구야? 모이치로? 이거 이거 줄을 쓰러뜨리고 내가 주가 돼주겠어. 뭐야 제니츠? 제니츠도 요거 왜 싸우고 있는 거야? 너의 위력을 보여줘. 아니 내 위력을 보여줄게. 구경이나 하셔. 아니 아니 뭐야, 제니치가 화염의 호흡을 배웠다니. 이건 좀 <laughs> 아니 제니치가 왜 화염의 호흡을 배웠어요? 번개의 호흡을 배워야지. 그 낭만 없으시네. 아! 아! 왜 내 쪽으로 오냐? 아 내가 공격 아! <laughs> 아니 생생유전 찬 물의 호흡을 무서움을 보여주도록 하지. 아! 아니 피 다 깎아놨더니만. 그래 니가 해. 자식이 말이야 아주 그냥 어? 내가 피 다 깎아놨더니 와가지고 갑자기 평타 한 대 때리면서 아주 그냥 어? 안 되겠어. 인성이 잘못됐어. 너는 죽어야 되겠어. 무이치로에게 맞아서 가거라 제니치요. 우, 나한테 오지마 임마. 오야 마음을 불태웠어. 뭐야 제니치가 렌고쿠 가문이요? 오호라, 렌고쿠 가문은 못 참지. 아 나도 카마도 가문 빨리 되기는 해야 되는데 그지 얘들아. 야 쟤 도망가는 거봐. 아니 그럴 거면 나한테 맡기라고. 피 찬단 말이야. 생생유전 타잉. 자 일단은 여러분들 퀘스트부터 합시다. 그 저희가 탄지로 지금 스토리대로 따라가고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탄지로의 제대로 된 스토리를 가려면은 이제 슬슬 해외호흡에 눈을 뜨기는 해야 되는데, 아 이거 해외호흡 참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지금 사실 살짝 고민 중이긴 합니다. 뭐야 렌고쿠 살아있네? 지금 체력이 너무 낮아서 여러분들 렌고쿠랑 싸우기에는 좀 그래. 음. 일단 오니 퇴치부터 하자. 이 오니 퇴치를 하면서 조금 더 실력을 가다듬어라. 걸음걸음. 여러분들 이제 제가 잡을 만한 탄지로 스토리 보스로는 느보니가 일단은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니 누가 있지 얘들아? 야, 생각해보면 이 세계에는 오니 보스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빨리 삼 세계가 나와야겠군요. 안 그럽니까 여러분들? 나타구모산을 출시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뭐야? 웰스 원피가 누구지? <laughs> 아, 아 맞다, 여기 엠무도 있지. 엠무 있고 느보니 있고. 그렇네. 여러분들 여기 오니들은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을까요? 한 구백은 되는 것 같은데? 진짜로? 스킬 콤보 다 돌려도 잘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요거 퀘스트 하고 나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일스 원피가 누구지? 느보니네, 느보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이 세계의 첫 번째 오니를 잡는, 그 그냥 오니가 아니군, 오니 보스 느보니 처치가 저에게 임무가 내려졌습니다. 여러분들 그 느보니 레벨 오십이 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느보니 평타 한 방 한 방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 이거 조금 고민이 되긴 한다 얘들아. 어떻게 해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지. 이건 기유 칼도 좀 수리를 해줘야겠는데요 여러분들. 칼 내구도가 벌써 반이나 깎였어. 마침 여러분들 밤도 됐네요. 이제 느보니와의 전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내가 생각할 때는 물의 호흡 각성이 나와가지고 그 해랑 섞어서 가도 될 것 같아. 번개의 호흡 각성 같은 경우에는 활의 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 그지? 짐승의 호흡 각성 같은 경우에는 뭔가 있겠지 뭐. 어. 그리고 바람의 호흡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에, 예 뭔가 찾아보면 있을 거야. 안개의 호흡도 예 뭔가 있어. 안개의 호흡을 그냥 각성시켜가지고 그냥 달의 호흡으로 바꿔버려. 이 <laughs> 헛소리입니다. 화염의 호흡은 각성이 없어야 돼. 왜냐면 렌고쿠가 이제 없잖아. 오케이 컷. 자 까마귀야 빨리 오렴. 깍!
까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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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막. 뭐라고? 느보니를 처치하라고? Yes yes. 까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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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막. 알겠다. 가보자고. 느보니 솔풀이 될까 얘들아? 일단 마을로 갑시다. 여기에 도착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을 때 어? 이 냄새는? 무잔? 네즈코의 몸에서 나는 냄새가 아주 닮았다. 잔무! 잔무 어딨냐? 이렇게 따라가던 바로 그런 story였죠. 좋았어 좋았어. 느보니가 마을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다고 들었다. 내가 공격한 건 아니다. 느보니가 공격했다. 느보니 내 이놈? 죽여주마. 근데 느보니가 저쪽에 있는 것보다 여기 마을에 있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요? 좀 다른 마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느보니 옆에 오니가 있었나? 다른 오니가? 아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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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자 갑시다 여러분들. 느보니 내가 체력이 육백사십사인데 한 느보니 스킬 세 번 맞으면 죽거든요. 그래서 남자답게 일단은 분신 깔아놓고, 아우 마 자식이 말이야. 어, 내가 분신을 깐 데는 다 이유가 있지. 느보니 이 자식아. 죽여주마. 사람들을 공격한 죄 무빙 지금! 그렇지. 아 실수했다. 하지만 오 누구세요? 미션 중 나타난 의문의 소년. 이도류를 들고 화염의 호흡을 쓰고 있다. 이상한 소년이다. 일단 난 후퇴. 난 데미지 오십 퍼센트나 깎았다고. 그렇지. 아 이 타이밍을 노렸던 거구나. 오, 오 연옥을 쓰다니. 저 자식 임마, 저 자식 뭐지? 오, 여기서 새로운 귀살대원 동료를 만나다니. 혹시 칼 뜨면 저 먹어도 될까요? 저기 나랑 가면도 똑같아. 가면을 쓰고 다니는구만. 혹시 렌고쿠를 아시나요? 네, 저는 카마도 탄지로라고 합니다. 당신의 이름은? 네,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우동이나 먹으러 갈까요? 혹시 귀살대 계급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이, 왜 칼을 뽑아들어요? 그런 그런 어이 선생님! 내 이놈! 용서치 않겠다. 저도 마음을 불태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나랑 똑같은 가문에. 아! 위험해요! 연옥! 그렇지! 아, 아주 완벽한 팀워크였어. 당신 내 동료가 되지 않겠나? 여러분들 느보니가 원래 세 마리가 있어요. 아시죠? 어쨌든 그 세 마리를 전부 처치해야 느보니를 전부 처치한 거나 뭐 다름없기 때문에 일단 두 마리 잡았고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저기 너의 이름은? 이라는 만화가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laughs> 당신은 귀살대가 아니십니까? 그 왜 대답이 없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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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다. 렌고쿠 센주로입니다. 네? 센즈요? 센즈라고 하셨습니까? <laughs> 저기 느보니 나왔네요. 죽이고 얘기하죠. 아! 야, 그냥 반피가 나가버리네 얘들아. 체력 한번 회복하고 다시 호흡해주고. 근데 아이템 먹으려면 나도 좀 때려야 돼 얘들아. 선생님 저 좀만 때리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마무리는 제가 하겠습니다. 마무리! 물약 드셔요 물약. 아 이렇게 또 나눠먹는 또 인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느보니는 전부 다 처치했네요. 그럼 당신은 염주. 어 뭐야? 진짜네? 얼굴에 렌고쿠 얼굴이 렌, 렌고쿠 가문이었어. 아니 염주를 이 자리에서 만나다니. 아니 진짜 염주였다니. 반갑습니다. 주를 여기서 뵙습니다. 아 뭐야? 염주와 카마도 동주로의 만남. 이 인연은 시작되었다.
염주 선생님! 나이스! 염주와 함께라면 느보니도 별거 없구만. 일로 날리쇼! 염주 선생님 얘 불타는데요? 이거 드셔! 제가 이거 하나만 먹겠쇼. 예, 누나 먹는 이게 바로 귀살대. 까막까막! Come on come on! 아, 오랜만에 slasher나 한번 잡으러 가야 되나? 염주 선생님도 만난 기념. 염주 선생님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다음 임무 때도 만나길. 렌고쿠검 갖고 있다고 자랑하네요. 네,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렌고쿠 센즈로 반가웠습니다. 저도 훌륭한 귀살대원이 되겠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slasher나 한번 잡죠, 여러분들. 마 slasher 일로 오거라이. 아, 컷! 오, 뭐야, 코쿠시보 옷이야, 뭐야, 스타일리시야, 우리 있어요, 에라이. 까막까막! 와, 이거 레벨 구십오 때부터 하는 퀘스트였어, 얘들아. 어, 생각보다 높을 때 하는 퀘스트였구나. 왠지 어렵더라니. 어이, 깜짝이야. 어우, 염주인가, 이 사람도? 렌고쿠 칼 들고 다니시네. 까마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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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뭔, 뭐야, 뭐야? Come on come on. 또 무슨 임무지? 패배 아카자를 잡으라고? 오케이, 아카자를 패배시켜라. 하지만 아직 난 아카자랑 싸울 때가 아니야. 왜냐면 아직 난 아카자의 존재조차 모르거든. 근데 아카자 잡는 퀘스트 경험치 몇 주지? 궁금하다. 천칠백오십이요? 별로 안 주네요. 여러분들 약간 귀살대 퀘스트가 무슨 느낌이냐면은, 아, 그냥 보스 잡는 김에 이렇게 경험치도 먹자, 뭐 이제 그런 느낌이 많이 강하다 할까나? 자, 일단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 레벨 육십까지 찍을 생각이기 때문에 옛날에 동희의 이제 겁나게 동희가 좋아했던 바로 그 사냥터에 오랜만에 왔고요. 근데 여기 레벨 팔십부터 하는 곳이라네요. <laughs> 에라이, 여기서 사냥 못해. 팔십부터 하는 곳이야. 어, 만만하게 생각했구만 내가 너무. 다른 곳으로 갑시다. 아무래도 초보자 마을에서 사냥을 하는 수밖에 없겠지. 얘들아, 마을 온 김에 칼 수리도 하자. 칼 수리. 빨리 칼 수리 뚱땅뚱땅 해주세요. 오케이, 수리 끝. 아니 근데 여기다가 이 검은 왜 파는 거야? 이거 누가 써요? 오십 렙 마을에서? 그래요, 사줄게요. 예, 천 원이요? 예, 샀어요. 아, 나 이거 있구나. 이거 이거 그린 카탄 하나 사줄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레벨업 좀 야무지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같이 할까요? 여기 사냥터가 좋은 점, 안전지대입니다, 여러분들. 경험치는 별로 안 주는 것 같은데, 얘들아. 여기가 한 천오백 줄라나 경험치? 오, 오십 렙 때 그냥 여기서 사냥하는 게 최고네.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 육십까지 한번 찍어봅시다. 오, 광속 레전드. <laughs> 어, 일 티어 상자에서 광속 나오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밤인데 까마귀 퀘스트 뭐야? 뭐야, 그 많던 퀘스트. 아, 나 서버 옮겼지? 아, 깜빡했네요. 네 이놈, 넌 뭐냐? 아무것도 아니냐? 오케이, 레벨 오십팔이구요. 레벨업이 빠르구만. 넌 뭐야? 코쿠시보야? 마 자신있나 코쿠시보? 임마 코쿠시보! 느본이나 한번 잡고 오자 얘들아. 까마가 come here. 오케이. 확실히 이 세계에서 사냥하니까 돈 하나만큼은 기똥차게 벌리네요 여러분들. 어? 무한열차 도착하는 소리! 아니, 아직 무한열차 갈 땐 아니야. 음. 뭐야 까마가! 또 무슨 미션이니? 오니 열다섯 마리 잡는 미션? 응 안해. 분신? 아! 물약. 응 꿀맛. 왜 날 따라오는 거 같지? 아닌가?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자, 그런 거에 맞을 것 같나요? 이 도망가는 거에 있어서 무레오파트에 이길 수는 없습니다. 세계 최강 도망 달인 바로 무레옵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보스만 잡으면은 드디어 오늘 목표했던 레벨 육십까지 달성을 하게 되네요. 일로오슈 냉크모슈 보스 양반 후딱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짜 이 보스가 여러분들 이 세계에서 제일 쉬운 보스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물방앙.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드디어 레벨 육십까지 찍었고 느보니도 야무지게 잡았고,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챕터로 넘어가야 됩니다.